먼저 2023 대한민국을 빛낸 13인 대상 행정발전부문 대상을 주신 재단법인 국제언론인클럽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간 현장 중심 소통 행정을 통해 소신껏 추진한 정책들이 좋은 평가를 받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상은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시민들의 호응과 2,400여 명의 여수시 공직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일궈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여수는 삼녀통합의 기적을 일구고 2012 여수 세계 박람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저력 있는 도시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인 365개의 아름다운 섬과 해상 국립공원을 간직한 곳이기도 합니다. 오는 2026년에는 세계 최초로 섬을 주제로 한 여수 세계 섬 박람회가 열립니다. 앞으로 잘 준비해서 반드시 성공 개최하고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발돋움하는 남해안 거점 도시 미항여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